당신은 혼자 있는 시간을 견딜 수 있나요? 아니면 누군가와 있지 않으면 불안한가요? 쇼펜하우어는 말했습니다. 모든 불행은 혼자 있을 수 없음에서 시작된다. 퇴근 후 조용한 집에 들어서면 우리는 본능처럼 뭔가를 켭니다. TV, 스마트폰, 유튜브, 음악, 누군가 혹은 무언가로 공간을 채워야만 안심이 됩니다. 왜 그럴까요? 혼자 있는 시간이 곧 불안의 시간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건 단순한 외로움이 아니라 자기 자신과 마주하는 것이 두렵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오늘은 19세기 독일 철학자 쇼펜하우어의 통찰을 통해 진정한 고독의 의미와 혼자 있는 법을 배워보겠습니다. 현대인의 고독 공포증. 현대 사회에서 혼자 있기는 점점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우리 주변을 보세요. 지하철에서, 카페에서, 심지어 화장실에서도 사람들은 스마트폰을 들여다봅니다. 어떤 사람은 집에 혼자 있을 때 TV를 틀어놓고 잠듭니다. 소음이 있어야 편안해지기 때문입니다. 또 다른 사람은 아무 약속이 없는 주말이 두렵습니다. 혼자 시간을 보내는 법을 모르기 때문입니다. 이런 현상이 왜 생겨났을까요? 현대 사회는 끊임없는 자극과 연결을 요구합니다. 소셜미디어는 스문의 시간 우리의 관심을 끌어당기고 메신저는 즉각적인 반응을 기대합니다. 우리는 점점 혼자 있는 것에 익숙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더 깊은 문제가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내면과 마주하는 것을 피하려 합니다. 혼자 있으면 평소에 억누르고 있던 생각들, 불안들, 후회들이 올라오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끊임없이 바깥으로 시선을 돌립니다. 다른 사람들의 삶을 구경하고 자극적인 콘텐츠를 소비하고 쇼핑으로 공허함을 채우려 합니다. 쇼펜하우어의 통찰. 우리의 모든 불행은 혼자 있을 수 없는 데서 생긴다. 아르투어 쇼펜하우어는 이 한 문장으로 인간 불행의 근본을 설명합니다. 그는 왜 이렇게 말했을까요? 쇼펜하우어에 따르면 인간의 고통은 크게 세 가지에서 옵니다. 첫째는 결핍의 고통입니다. 무언가가 부족할 때 느끼는 괴로움이죠. 둘째는 권태의 고통입니다. 모든 것이 충족되었을 때 느끼는 공허함입니다. 셋째는 타인으로 인한 고통입니다. 흥미롭게도 쇼펜하우어는 이 세 가지 고통 모두가 혼자 있을 수 없음과 연결되어 있다고 봅니다. 결핍의 고통을 느끼는 사람은 그 결핍을 외부에서 채우려 합니다. 사랑, 인정, 성공, 물질. 하지만 이런 것들은 일시적인 만족만 줄 뿐입니다. 진정한 충족은 자기 자신 안에서 찾을 수 있어야 합니다. 권태의 고통을 느끼는 사람은 지루함을 달래기 위해 자극을 찾습니다. 새로운 경험, 새로운 관계, 새로운 취미. 하지만 자기 자신과 함께 있는 법을 모르는 사람에게는 어떤 자극도 결국 권태로 변합니다. 타인으로 인한 고통은 더 명확합니다. 다른 사람들에게 지나치게 의존하고 그들의 시선과 평가에 휘둘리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쇼펜하우어는 이 모든 문제의 해답을 고독에 익숙해지기에서 찾았습니다. 관계 중독의 심리학. 어떤 사람은 연애가 끝나면 곧바로 다음 사랑을 시작합니다. 싱글 기간을 견디지 못하고 누군가와 연결되어 있어야만 안정감을 느낍니다. 또 어떤 사람은 친구들과의 약속이 취소되면 하루가 무너집니다. 혼자 있는 시간이 주어지면 무엇을 해야 할지 모르겠고 불안하고 우울해집니다. 이런 현상을 심리학에서는 관계 의존성이라고 부릅니다. 하지만 쇼펜하우어의 관점에서 보면 이것은 자기 자신과 마주할 용기의 부재입니다. 사랑에 중독된 사람을 생각해 보세요. 그들이 진정 사랑하는 것은 상대방일까요? 아니면 상대방과 함께 있을 때 느끼는 나 자신을 잊을 수 있음일까요? 많은 경우 후자에 가깝습니다. 연인이 있으면 자신의 불안, 공허함, 부족함을 잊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관계가 끝나면 그 모든 것들이 다시 돌아옵니다. 그래서 급하게 다음 관계를 찾게 됩니다. 이것은 진정한 사랑이 아닙니다. 이것은 도피입니다. SNS 중독도 마찬가지입니다. 끊임없이 다른 사람들의 삶을 구경하고 좋아요와 댓글을 확인하는 것. 이것도 자기 자신과 마주하는 시간을 피하는 방법입니다. 쇼펜하우어는 이런 행동들이 결국 더 큰 불행을 가져온다고 경고합니다. 왜냐하면 외부에서 찾는 만족은 항상 일시적이고 그것이 사라지면 공허함은 더 커지기 때문입니다. 고독의 진정한 의미. 고독은 외로움이 아닙니다. 외로움은 누군가가 그리울 때 느끼는 감정이지만 고독은 자기 자신과 함께 있는 상태입니다. 쇼펜하우어에게 고독은 하나의 능력이었습니다. 세상의 소음 없이 자신의 내면과 조용히 대화할 수 있는 능력이죠. 사람이 스스로 고독에 익숙해질 수 있다면 그 사람은 결코 비굴해지지 않는다. 이 말의 의미를 생각해 보세요. 혼자 있는 것을 불편해하지 않는 사람은 다른 사람의 관심을 얻기 위해 자신을 굽히지 않습니다. 관계에 집착하지 않고 타인의 평가에 흔들리지 않습니다. 고독한 사람은 자유로운 사람입니다. 다른 사람들의 기대에 맞추려 애쓰지 않고 자신만의 기준과 가치관을 가질 수 있습니다. 역사상 위대한 예술가, 철학자, 과학자들 대부분이 고독을 즐겼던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고독 속에서만 진정한 창조와 사유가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현대 사회는 고독을 부정적으로 봅니다. 혼자 있는 사람을 외로운 사람, 사회적이지 못한 사람으로 여깁니다. 이것은 큰 오해입니다. 진정한 고독은 선택입니다. 혼자 있어야 해서 혼자 있는 것이 아니라 혼자 있고 싶어서 혼자 있는 것입니다. 고독의 구체적 혜택. 고독에 익숙해지면 구체적으로 어떤 변화가 일어날까요? 첫째, 자기 이해가 깊어집니다. 다른 사람들의 의견이나 시선에 휘둘리지 않고 자신의 진정한 감정과 욕구를 알 수 있게 됩니다. 무엇이 자신을 행복하게 하는지, 무엇이 자신에게 의미 있는지 명확해집니다. 둘째, 창조성이 증가합니다. 고독한 시간에 새로운 아이디어가 떠오르고 문제에 대한 해답을 찾게 됩니다. 브레인스토밍이나 토론도 좋지만 깊은 사고는 고독 속에서 이루어집니다. 셋째, 감정 조절 능력이 향상됩니다. 불안이나 스트레스를 느낄 때 다른 사람이나 외부 자극에 의존하지 않고 스스로 마음을 다스릴 수 있게 됩니다. 넷째, 관계의 질이 높아집니다. 역설적이게도 혼자 있는 법을 아는 사람이 더 건강한 관계를 맺습니다. 상대방에게 지나치게 의존하지 않고 자신의 필요와 상대방의 필요를 구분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다섯째, 내적 평안을 얻습니다. 외부 상황이 어떻든 자신만의 안정감을 유지할 수 있게 됩니다. 이것은 어떤 약물이나 치료법보다 강력한 평안입니다. 고독 훈련법. 그렇다면 어떻게 고독에 익숙해질 수 있을까요? 쇼펜하우어의 조언과 현대 심리학의 연구를 바탕으로 실용적인 방법들을 제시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디지털 디톡스입니다. 하루 중 일정 시간을 정해서 모든 전자기기를 끄고 혼자 있는 시간을 만드세요. 처음에는 30분부터 시작해서 점차 늘려가면 됩니다. 두 번째는 혼자 걷기입니다. 음악이나 팟캐스트 없이 그냥 걸어보세요. 자신의 발걸음 소리, 주변의 자연 소리에 집중하면서 천천히 걸어보는 겁니다. 세 번째는 일기 쓰기입니다. 하루 종일 일어난 일들을 정리하고 자신의 감정을 솔직하게 써보세요.
이것은 자기 자신과 대화하는 훌륭한 방법입니다. 네 번째는 명상이나 사색입니다. 복잡한 기법을 배울 필요는 없습니다. 그냥 조용한 곳에 앉아서 10분 동안 아무 생각 없이 있어 보세요. 처음에는 불편하겠지만 점차 익숙해집니다. 다섯 번째는 혼자 하는 취미를 만드는 것입니다. 독서, 그림 그리기, 원예, 요리, 다른 사람이 없어도 즐길 수 있는 활동을 하나씩 만들어 보세요. 여섯 번째는 혼자 외출하기입니다. 영화관, 카페, 박물관. 누군가와 함께 가야 한다는 고정관념을 버리고 혼자 가보세요. 처음에는 어색하겠지만 점차 자유로움을 느낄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강제로 하지 않는 것입니다. 고독은 부과되는 것이 아니라 선택되는 것입니다. 자신에게 맞는 방법을 찾아서 천천히 시도해 보세요. 고독과 사회성의 균형. 혹시 고독을 강조한다고 해서 사회적 관계를 포기하라는 뜻은 아닙니다. 쇼펜하우어도 사람들과의 관계 자체를 부정한 것은 아닙니다. 문제는 균형입니다. 혼자 있을 수 없는 사람은 관계에 과도하게 의존하게 됩니다. 반면 혼자 있는 법을 아는 사람은 관계에서도 여유를 가질 수 있습니다. 고독에 익숙한 사람의 관계는 더 건강합니다. 상대방을 자신의 공허함을 채우는 수단으로 보지 않고 진정한 사람으로 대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고독한 사람은 관계에서 더 진실할 수 있습니다. 다른 사람의 인정을 받기 위해 자신을 꾸미거나 거짓말할 필요가 없기 때문입니다. 쇼펜하우어는 이것을 고슴도치 딜레마로 설명했습니다. 고슴도치들이 추위 때문에 서로 가까이 가려고 하지만 너무 가까우면 가시에 찔려 다치게 됩니다. 적당한 거리를 유지해야 따뜻하면서도 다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인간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너무 멀면 외롭고 너무 가까우면 서로 상처를 주게 됩니다. 고독에 익숙한 사람은 이 적정 거리를 찾을 수 있습니다. 자기 자신과 함께 있는 법을 아는 사람만이 타인과도 건강하게 관계 맺을 수 있습니다. 고독을 견디는 사람만이 고독을 두려워하지 않는 사랑을 할 수 있습니다. 쇼펜하우어의 말처럼 모든 불행은 혼자 있을 수 없음에서 시작됩니다. 하지만 역으로 말하면 혼자 있는 법을 배우면 많은 불행에서 벗어날 수 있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고독은 도피가 아닙니다. 고독은 자기 자신과의 만남입니다. 그리고 그 만남을 통해 우리는 진정한 자유와 평안을 얻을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조금씩 혼자 있는 시간을 만들어 보세요. 처음에는 불편할 수 있지만 점차 그 시간이 가장 소중한 시간이 될 것입니다. 당신 자신이야말로 평생 함께해야 할 가장 중요한 사람입니다. 그 사람과 친해지는 것부터 시작해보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으로 많은 응원 주세요. 다음에 더 깊은 깨달음으로 찾아뵙겠습니다.